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주식 채널입니다. 오늘 국내 시장이 아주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당시에 그때보다도 아주 한 번에 이렇게 폭락하는 거는 저도 이렇게 주식 오래 했지만 이런 경우는 거의 보지 못했던 수준의 아주 폭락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쟁에 대한 우려감이 시장을 아주 강하게 짓누르면서 중동 전쟁 관련돼서 그 관련된 종목들만 오늘 좀 반응하면서 그나마 상승세를 유지했고, 나머지 종목들 보면은 거의 살아남은 종목들이 없습니다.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삼성이 이렇게 10%까지 하락하는 경우가 거의 드문데, 이거 대장주들, 시가총액 상위주들이 거의 다 전멸하다시피 이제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고, 코스닥 쪽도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동안 이제 2차전지 대장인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11%대 아주 폭락을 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 외에 제약 대장주들 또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 그래서 오늘은 시장에서 그나마 강했던 섹터였던 중동 전쟁 또 관련된 수혜주 5종목만 아주 심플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이란과 이스라엘 사이가 상당히 지금 안 좋아져 있고, 또 이란이 이스라엘에 대한 보복 공격을 감행할 것이라는 소식이 들리면서 오늘 강하게 움직였던 종목들 한번 심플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관련 뉴스 보시면 미, 이란 24시간 이내에 이스라엘을 공격할 것이다. 전쟁 시계가 지금 빨리 돌고 있다. 그래서 이스라엘도 이란에 대한 선제 타격을 검토하는 등 강경 대응을 예고하면서 이 지정학적 리스크가 부각되면서 아주 우리 국내 시장이 아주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까지도 이제 증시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까지도 이제 패닉에 빠지면서 오늘 거의 전 종목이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관련된 첫 번째 종목은 GSE. GSE는 한국가스공사로부터 천연가스를 공급받아 경상남도 총 면적의 48.3%에 해당하는 진주, 사천, 함양, 거창, 하동, 산청, 합천군의 도시가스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요 전에 요 4,400원대 그 라인대까지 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중동 이슈가 이제 계속 부각될수록 한번 강하게 상승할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GSE.
두 번째 대성에너지. 대성에너지는 대구 또 경산, 경북 등 경남 서부권역에 도시가스를 공급하고 있고, 또 집단에너지 사업, CNG 충전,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얘도 이제 뭐 GSE와 마찬가지 거의 전 고점 부근대까지 강하게 이제 반등하면서 올라왔습니다. 세 번째 휴니드, 방산 관련주, 항공전자 시스템과 군 전술통신 기업이고, 이 통신 관련주 이 휴니드가 이스라엘 엘타사의 조기경보 레이더용 송수신 유닛을 공급한 이력이 있습니다. 휴니드 최근 이제 바닥에서 강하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휴니드. 네 번째 스페코. 스페코는 콘크리트 배처 플랜트, 또 건설기계 등의 사업, 하만전기 등의 박용기계 사업, 풍력발전 등을 위한 윈드타워 제작 등의 사업을 하고 있고, 하만전기를 해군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스페코. 바닥에서 이제 거의 잠잠했던 놈이 부각을 받았지만 뭐 위아래로 상당히 이제 큰 폭의 변동성을 보였던 스페코. 네, 다섯 번째 대성하이텍. 대성하이텍은 각종 산업기계용 정밀 부품을 시작으로 반도체, IT 등 여러 산업군의 초정밀 부품을 생산 중이고, 이스라엘 최대 방산업체를 포함해 총 3개의 글로벌 방산기업에 미사일, 유도탄 부품 등 약 20여 개의 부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얘도 뭐 거래량이 터졌지만 오늘 또 변동은 좀 상하로 이제 큰 폭의 변동성이 보였던 요 대성하이텍. 뭐 이외에 많은 또 유가, 정유 관련주, 또 방산주들도 있었고, 또 해운이 오늘은 좀 뭐 상승세를 덜 보였지만 중동 정세가 불안해지면서 또 해운 관련주 움직임도 한번 잘 필터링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